인간과 비슷한 동물은 어떤 동물이 있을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마 침팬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게 될 텐데, 침팬지의 DNA는 우리 인간의 DNA와 무려 98.7%나 일치한다고 한다. 다시 말해 침팬지와 인간이 다른 부분은 겨우 1.23%에 불과하다는 건데, 그렇다면 침팬지와 인간의 차이는 무엇일까? 다른 동물은 가지고 있지 않은 오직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능력은 대체 뭐가 있을까? 인간은 두 발로 걸어다닐 수 있어. 인간은 도구를 사용할 수 있어. 인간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은 상상의 무언가를 다 함께 믿을 수 있어. 아마 이렇게 여러 가지 답변이 나올 수 있는데 아직 한 가지가 더 남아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진짜 특별한 능력은 바로 음식을 요리해 먹는다는 것이다. 다른 동물과는 달리 인간은 음식을 익혀 먹고 심지어 더 맛있게 요리를 해먹기도 하는데, 그거 혹시 알고 있는가? 이 음식으로 인해, 그러니까 음식을 요리해 먹기 때문에 인간이 지금의 모습으로 진화할 수 있었다고 한다. 인간이 과거 침팬지와 비슷한 모습에서 지금의 모습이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음식 때문이다. 음식 때문에 진화했다고? 이걸 알아보기 위해 우리는 우리의 조상에 대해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다. 인류의 가장 첫 조상은 이미 너무나도 유명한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인데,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침팬지처럼 뇌가 작고 안면이 돌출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게다가 구부정한 허리에 툭 튀어나와 있는 배를 보면 겉보기에는 침팬지와 거의 다른 게 없어 보인다. 여기서 우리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의 불룩 튀어나와 있는 배를 주목해봐야 하는데, 대체 배는 왜 튀어나와 있는 것일까? 아, 여러분의 배도 튀어나와 있는가? 그렇다면 죄송합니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의 배가 튀어나와 있는 이유는 우리보다 장이 더 컸기 때문인데, 장이 컸던 이유는 당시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초식동물이었기 때문이다. 이건 이 친구의 치아를 살펴보면 더 자세히 알아볼 수 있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의 치아는 인류의 다음 진화 단계인 호모 에렉투스의 치아와 굉장히 다르게 생겼는데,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의 치아는 어금니의 단단한 부분이 크고 대체로 평평했던 반면 호모 에렉투스의 치아는 더 작고 날카로워졌다. 그래서 이게 대체 무슨 상관이냐고? 앞서 말했듯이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의 치아는 평평하다. 이 평평한 치아를 사용하면 채소나 딱딱한 견과류는 매우 쉽게 으깨지지만 생고기 같은 경우에는 전혀 씹히지 않는다. 이 사실을 통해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당시 고기를 먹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았다는 걸 유추해볼 수 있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아직 불을 발견한 인류가 아니었기에 육식을 했다면 생고기밖에 먹을 수 없었을 텐데, 이 친구의 치아로는 도저히 생고기를 먹을 수 없었다는 것이다. 아무리 잡식동물이었다 해도 아마 벌레 같은 유충들만 먹었을 것이고 대체로 채식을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다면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왜 갑자기 육식을 하기 시작했을까? 이와 관련해서 여러가지 썰이 있는데 그중 가장 유력한 썰은 바로 기후가 달라졌기 때문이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살고 있던 아프리카의 기후는 갑작스레 건조해졌고 따라서 삶의 터전이었던 숲은 점점 사라지게 되었다. 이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생존을 위해 초원으로 나와서 동물들을 잡아먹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점점 식단이 바뀌게 되면서 치아나 생김새가 변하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고기를 먹게 되며 더 이상 거친 채소를 갈거나 딱딱한 음식을 으깰 필요가 없어지게 되었는데, 대신에 고기를 먹어야 되니까 치아가 점점 작고 날카로워지게 되었고 단백질을 먹게 되며 체격도 점점 커지기 시작했다. 이후 호모 에렉투스부터는 불을 다루며 고기를 익혀 먹기 시작했는데, 이로 인해 인류는 더 진화하게 되었다. 익힌 음식을 먹게 되면 소화 흡수율이 훨씬 높아지게 되는데, 예를 들어 감자를 한번 살펴보자. 생감자의 세포벽에는 우리가 소화할 수 없는 셀룰로오즈라는 게 있다. 하지만 감자를 익히기 시작하면 셀룰로오즈를 가지고 있는 이 단단한 세포벽이 부서지게 되는데, 즉 익히지 않은 감자는 우리가 소화하기 어렵지만 익힌 감자는 우리가 소화하기 쉬운 형태로 변한다는 말이다. 다시 말해 같은 음식이라도 익혀 먹게 되면 더 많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게 된다. 이렇게 익힌 음식을 먹게 되면서 소화기관의 크기가 작아지게 되었는데, 소화하기 쉬운 음식이 들어오게 되니까 소화기관이 많은 에너지를 사용할 필요가 없게 되면서 그 크기가 작아지게 된 것이다. 따라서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가지고 있던 커다란 장은 점점 더 줄어들게 되었고 점점 허리가 잘록해지면서 인류는 완벽한 직립보행을 할 수 있게 된 것이다. 근데 내 허리는 왜 아직 진화를 못한 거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익힌 음식을 먹고 나서부터는 인간의 뇌도 커지게 되었는데 이걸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자. 만약 당신이 지금 생당근을 먹고 있다고 한번 상상해보자. 익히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딱딱하고 씹기도 힘들다. 하지만 이 당근을 충분히 익혀 먹는다면 어떻게 될까? 그럼 당근은 더 부드러워지고 씹기도 훨씬 쉬워질 것이다. 이처럼 생채소를 먹을 때는 여러 번 씹어야 하지만 익힌 채소를 먹을 때는 비교적 덜 씹어도 괜찮다. 왜냐하면 딱딱한 채소는 익히면서 점점 더 부드러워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우리는 음식을 익혀 먹으면서 씹는 데 소모하는 에너지를 줄일 수 있게 되는데 먹는 과정에서 에너지 소모가 줄었다는 건 음식으로부터 얻는 잉여 에너지가 그만큼 더 많아졌다는 뜻이다. 그럼 이 잉여 에너지는 어디에 쓰이기 시작했을까? 바로 뇌가 발달하는 데 사용되었다. 뇌는 인간의 몸무게의 약 2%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쉬고 있을 때도 전체 에너지의 20%가량을 사용한다고 한다. 과거에는 음식을 먹는데 에너지를 많이 소모했기 때문에 뇌가 충분한 에너지를 사용할 수 없었는데 식습관이 바뀌기 시작하면서 뇌가 엄청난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실제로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의 뇌 크기는 약 500cc이지만 현재 인류의 뇌 크기는 약 1400cc가 된다고 한다. 무려 3배가량이나 뇌가 발달하게 된 것이다. 이처럼 인류의 식습관이 바뀌게 되면서 인류의 뇌는 엄청나게 발달하게 되었다. 우리가 진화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음식의 변화에서부터 시작된 것이다. 인생을 살아가며 한 번쯤 알아두면 좋은 지식들을 누구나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마크의 지식서재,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